미션 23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요. 계속 이제 외부 활동을 하는 그러한 표현들이 나오네요. 자, 5월 30일 일요일 선선함 시작해 보도록 하죠.
Sunday, May 30th. Breezy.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요즘 다이어트 중이다. 이건 우리가 엄청 많이 했기 때문에 be on a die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m on a diet these days. 자, 그럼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I'm on a diet these days. I'm on a diet these days. I'm on a diet these days.
자, 일단 두 번째 문장 보니까요. 문장이 두 개가 겹친 것 같아요. 조깅을 한다 이렇게 나왔죠. 이 동사의 주어는 뭐예요? 이 단계 주어는 내가 되겠죠. 나는 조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럴 땐 뭐 그냥 I go jogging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문장이 하나 더 있어요. 시간이 나면 그랬죠. 시간이 나면 조깅을 한다 이렇게 나왔는데 시간이 나면 이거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시간이 나다라는 의미로 나를 주어로 잡아서 if I have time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그냥 말 그대로 시간이 나다. 시간 그 자체를 주어로 보면 나다라는 동사보다는 뭐가 좀 더 의미가 있을까요? 시간이 허락한다면. 약간 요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뭐 눈치채셨겠지만 시간을 주어로 하면은 허락하다라는 동사 그대로입니다. permit라는 단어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if time permits, if time permits 그렇게 얘기하면 시간이 허락한다면 이런 뜻이에요. If time permits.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자, 그럼 전체 문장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아침에 so in the morning, if time permits, I go jogging 한강에서 near the Han River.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문장이 두 개 나오는 게 조금 걸려요. If time permits 요걸 좀 더 줄이면 관용적으로 우리가 if, while 이런 부사 접속사가 나오면 동사에 ing 붙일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냥 time permitting, time permitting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당연히 문장이 아니니까 if는 생략을 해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if time permits 같은 뜻이 time permitting. 자, 그럼 날씨가 허락한다면 if weather permits. 다른 표현으로 weather permitting. 됐죠? 뭐 그런 표현이 있을까요? 돈이 허락한다면 if money permits. 다른 표현으로 바꾸면 money permitting.
이해 아시겠죠? 그래서 permit라는 단어가 이렇게 그 무생물 주어라고 하나요? 그런 표현을 하고 함께 쓰여서 이런 관용적인 표현 쓴다는 것도 좀 알아두세요. 우리가 회화상에서 아, 시간 나면 말이야 이렇게 많이 쓰는데 if I have time 이런 표현도 되지만 if time permits 혹은 time permitting 뉘앙스가 약간 달라요. 그죠? 두 개의 문장이 조금 다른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차이를 좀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So in the morning, time permitting, I go jogging near the Han River. So in the morning, time permitting, I go jogging near the Han River. So in the morning, time permitting, I go jogging near the Han River.
세 번째 문장 볼게요. 운동화를 신고 신발끈을 묶고 나갔다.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첫 번째 1단계 동사는 어떻게 돼요? 신었다, 묶고 나갔다니까 묶었다, 그리고 나갔다. 이게 전체 뼈대가 보여야 돼요. 병렬 구조죠. 영어기 때문에. 그러면 2단계 주어는 I, 내가 되겠고요. 일단 운동화를 신었다, 신발을 신었다, put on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I put on, 컴마, 묶었다, tie라는 단어 쓴다 그랬죠? 과거형이니까 tied, 그리고 나갔다, and went ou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 put on, tied and went out. 이게 전체 뼈대입니다. 거기다가 액세서리만 조금씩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나는 운동화를 신었다. I put on my running shoes. 이렇게 할까요? 조깅을 했다 그랬으니까 running shoes 이렇게 표현을 해줍시다. 그리고 신발끈을 묶었다. Tied my laces. 신발끈, 끈은 lace 이렇게 표현하니까요. Tied my laces. 묶고 나갔다. 나갔다 그랬으니까 and went out. 되셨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다시 돌아와서 아침 일찍 운동화를 신고 신발끈을 묶었다 해봅시다. 그렇죠. I put on my running shoes, tied my laces, and went out early in the morning. 좋아요. 좋습니다. 거기 근데 뭐가 있어요? 또 앞에 오늘도 그랬죠. 오늘도 심지어 뭐 이런 뉘앙스니까 even today 까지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Even today, I put on my running shoes, tied my laces, and went out early in the morning. Even today, I put on my running shoes, tied my laces, and went out early in the morning.
Even today, I put on my running shoes, tied my laces, and went out early in the morning.
원어민 발음 좀 여러분들 연습을 많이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듣고 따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입니다. 조깅을 하면서 경치를 구경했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도 동사가 두 개. 일단 조깅을 하면서 뭐뭐 하면서 그러면 자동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렇죠. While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while 나오니까 주어 동사 찾을 필요 없죠. 2단계까지 갈 필요 없이 조깅을 하면서 while jogging 바로 나와야 돼요. 되셨죠? 좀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치도 구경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경치를 구경하다. 이것도 의미가 많은데요. 우리가 표현 많은데 이런 표현도 좀 기억을 해둡시다. Take in the scenery 그러면요. 경치를 구경하다라는 뜻입니다. Take in 그러면 의미가 좀 많아요. 뭐 구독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이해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섭취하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뉘앙스에 take in the scenery 그러면 경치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심취하는 거예요. 경치를 구경하다. Take in the scenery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경치를 구경했다 그랬으니까 I took in the scenery. While jogging, I took in the scenery. 되셨죠? 그게 전체 뼈대예요. 그럼 거기다가 액세서리를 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을 따라 조깅을 한다 그랬으니까 while jogging along the Han River, 나는 경치도 구경했다. I also took in the scenery. 좋습니다. 어려울 거 없고요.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jogging along the Han River, I also took in the scenery. While jogging along the Han River, I also took in the scenery. While jogging along the Han River, I also took in the scenery.
다섯 번째 문장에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보니까요. 땀도 닦고 물도 마셨고 사람들과 인사도 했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닦았다, 마셨다, and 인사했다. 좋아요. 자, 그럼 2단계. 주어는 마찬가지로 I. 우리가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닦았다는요. 어떤 표현을 쓰나요? 단어 아시나요? Wipe, wipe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완전히 훔친 거니까, 완전히 닦아버린 거니까 wipe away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셨다라는 표현은 drink라는 표현도 있지만 우리가 보통 have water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냥 have 단어를 썼어요. 교재에서는 뭐 have 단어를 썼죠. 예, 그렇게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과거니까 had, and 인사했다, say hello to인데 과거형이니까 said hello to. 좋습니다. 그러면 주어는 나니까요. 한번 해봅시다. 나는 닦았다. I wiped away. 마셨다. Had and said hello to 뭐뭐.
따라오셨죠? 병렬 구조입니다. 마찬가지로 뼈대가 중요해요. 뼈대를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그럼 거기다가 중간중간 우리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땀을 닦았다 그랬죠? I wiped away the sweat. 그 다음에 시원한 물을 마셨다. Had cool water. 이렇게 해도 되고요. 거기서 이제 하나의 표현을 좀 나왔는데 우리가 한 모금 그럴 때요. Have a sip of water 그러면요. 물 한 모금을 마시다라는 뜻입니다. Sip, S-I-P. 한 모금이라는 뜻이에요. 이런 표현도 많이 쓰니까 좀 알아둡시다. 한 모금 마신 게 아니라 여기서는 여러 모금을 마신 것 같아요. Have sips of cool water. 되셨죠? And 그리고 인사를 했다. 사람들과 인사를 했다. Said hello to others. 좋습니다. 전체 문장 맞춰보도록 할게요. 나는 땀을 닦았다. I wiped away the sweat. 근데 중간중간 땀을 닦았다 그랬죠? 중간중간 이런 게 또 단어가 생각 안 나나요? 그냥 from time to time 하시면 되겠습니다. I wiped away the sweat from time to time. 시원한 물을 마셨다. Had sips of cool water. 그리고 사람들과 인사를 했다. And said hello to others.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I wiped away the sweat from time to time, had sips of cool water, and said hello to others. I wiped away the sweat from time to time, had sips of cool water, and said hello to others. I wiped away the sweat from time to time, had sips of cool water, and said hello to others.
단어가 금방금방 생각이 안 나서 연상이 안 나서 그렇지 여러분들이 조금 속도가 붙었죠. 이 연습을 좀 해보니까 긴 문장도 이젠 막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러신 분들이 좀 많아요. 뭔가 좀 자신감이 생겼어. 제가 그 네이버 그 블로그를 가보니까 일기들을 엄청 많이 쓰시더라고요. 영어 일기를. 조금 뭔가 그 속도가 붙은 것 같아. 본인들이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원어민 음성 한번 쭉 들어보시고 저는 다음 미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I'm on a diet these days, so in the morning, time permitting, I go jogging near the Han River. Even today, I put on my running shoes, tied my laces, and went out early in the morning. While jogging along the Han River, I also took in the scenery. I wiped away the sweat from time to time, had sips of cool water, and said hello to others.